빌립보는 규모에 있어서 상당히 컸습니다. 원형극장, 빌립보 감옥, 빌립보 교회, 에이비씨 큰 규모의 아고라가 있습니다. 바울이 투옥된 감옥은 빌립보 내옥에 있고 감옥 옆에 간수가 세례를 받은 우물이 있고 그리고 그곳 옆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빌립보는 마게도니아 스트리몬 강과 네스토스 강의 경계에 에게해 내륙 십육 킬로미터 지점 간지스테스 강변에 있는 대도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명예교수 박용규입니다. 오늘은 빌립보에 대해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 당시 빌립보는 마게도니아를 가로지르는 일 차 도로인 비아 에그나티아 도로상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성지순례의 목적이 성경의 기록 당시의 고대 그리스 로마 유대 역사 지리 문화 배경에 대한 이해를 통해 성경을 더 잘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빌립보성은 헬라와 라틴 전통이 혼합된 곳입니다. 이 빌립보 도시는 마게도니아의 수도였고 당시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빌립보는 거대한 신전들이 들어섰고 원형 경기장이 있었고 넓은 광장이 있는 상당히 큰 도시였습니다. 모든 헬라 도시가 그렇듯이 신을 섬기는 산, 산 밑에 원형 경기장, 그리고 그 아래 신전, 이 세 가지가 대도시에 있었는데 빌립보에도 있습니다. 빌립보는 다토스라고 하는 도시에서 기원했습니다. 예, 주전 삼백육십 년에 다토스 섬에서 온 그리스인들이 이곳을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예, 그들은 그 지역에 샘이 많았기 때문에 이름을 샘이 많은을 의미하는 예, 크레니데스로 바꾸었습니다. 빌립보는 앞에 펼쳐진 비옥한 평야와 남서쪽에 있는 판가이온 산으로도 유명합니다. 예, 빌립보 동쪽에는 오르벨로스 산맥이 있습니다. 빌립보 지역의 산에는 금광과 은광이 있습니다. 광산들이 트라키아 부족과 타토스에서 온 식민지 주민 사이에 갈등을 일으킵니다. 주전 삼백오십육 년 식민지 주민들은 마게도니아 왕인 필립 이 세를 초청해서 트라키아 부족으로부터 자신들을 방어해 줄 것을 요청합니다. 필립 이 세는 이 도시의 전략적인 중요성과 금과 은 광산을 확인한 후에 기꺼이 그들의 요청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는 도시를 점령하고 성벽을 확장하고 보강했고 그의 이름을 따서 도시 이름을 빌립보로 바꾸었습니다. 빌립보는 빌립이라고 하는 이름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주전 일 세기의 그리스 역사가인 시실리의 디오도루스는 그의 저서에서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아, 빌립보는 영토에 있는 매우 빈약하고 하자는 금광으로 눈을 돌려 예, 그것을 개량해서 생산량을 크게 늘려서 그것들로 인해서 그는 천 달러 이상의 수입을 벌 수 있었다. 그리고 그는 이 광산에서 곧 재산을 축적해서 풍부한 돈으로 마게도니아 왕국을 점점 더 높은 차원으로 끌어올렸다. 그가 주조한 금으로 그는 많은 용병을 결성했고 이 동전을 뇌물로 사용해서 많은 그리스인들이 인들이 조국을 배신하고 자기에게 충성하도록 유도했다. 금을 가진 사람이 규칙을 만든다는 세계 황금률의 전형적인 예가 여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빌립 이 세의 아들인 알렉산더 대왕은 그 돈을 사용해서 군대를 모집하고 자신의 군대 군인들에게 많은 급료를 지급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예언자 다니엘 예언대로 페르시아 제국을 빠르게 정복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인들은 주전 백육십팔 년에 마게도니아를 정복해서 네 부분으로 나눕니다. 빌립보는 넷 중 한 지역으로 중요한 도시가 됩니다. 로마인들은 또한 주전 백사십육 년에서 백이십 년 사이에 북부 그리스를 가로지르는 그 유명한 군사 및 상업도로인 비아 에그나티아를 건설합니다. 앞서 강조하고 언급한 대로 비아 에그나티아는 바울 시대 복음 전파의 중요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당시 비아 에그나티아는 엄청난 이동 수단이었고 로만 로드가 비아 에그나티아와 지방도를 연결합니다. 사도 바울은 기원 후 일 세기에 이 도로를 효과적으로 활용해서 복음을 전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선교여행을 면밀하게 살펴보면 지중해를 내륙수로처럼 활용했고 비아 에그나티아를 따라 거점 도시를 전략적으로 공략했고 그 거점 도시를 중심으로 로만 로드를 활용해서 주변 도시들을 방문하고 복음화하는 전략을 구사했습니다. 특별히 제이 차와 제삼 차 바울의 마게도니아 선교는 비아 에그나티아에 위치한 도로들을 따라서 세워진 도시들을 집중적으로 공략한 것입니다. 로마 제국의 역사에서 중요한 전투가 빌립보에서 벌어집니다. 예, 주전 사십사 년 삼월 십오일 장군 율리우스 황제가 예, 두 상원의원 브루스와 카시우스를 이끈 음모로 인해서 로마에서 암살당합니다. 두 사람은 로마 사람들의 분위기를 오판했습니다. 사람들이 율리우스 황제의 암살을 지지하지 않자 이들은 소아시아로 도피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로마를 재정복하고 공화국으로 재건하기 위해서 군대를 모집하기 시작합니다. 브루투스는 대담하게도 앞면에 자신의 초상이 있고 뒷면에 두 개의 단검 자유의 모자와 에이드 마르라고 하는 글자가 새겨진 동전을 주조합니다. 마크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아누스는 브루투스와 카시우스에 맞서기 위해서 로마에서 군대를 이끌고 빌립보로 왔습니다. 브루투스와 카시우스의 공화군은 위치, 보급품, 재정 및 군사 전략에 있어서 분명한 더 많은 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 그러나 마르쿠스 안토니우스와 옥타비우스 군대가 그들을 격파해버립니다. 예, 패배를 깨달은 브루투스와 카시우스는 자살을 택합니다. 이 전투에 대한 설명은 고대 역사가 아피아노스, 디오카시우스와 플라타코스의 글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빌립보서의 승리로 로마는 이제 공화정이 아닌 제국의 정부 형태를 갖출 수 있도록 도약하는 전기가 됩니다. 이 전쟁에서의 승리 이후에 로마 제국은 로마 제국의 우상화 작업을 본격적으로 착수합니다. 그것은 마게도니아인들에게 죽은 황제를 숭배하도록 요구합니다. 훗날 기독교인들이 황제 숭배를 거부했을 때 기독교인들과 로마 정부 사이의 다툼에 근거가 된 것은 널리 알려진 일입니다. 이 전투 후에 빌립보가 로마 식민지가 되었고 이후 장족의 발전을 빌립보가 이룩합니다. 전역한 로마 군인들에게는 농사를 지을 비옥한 땅이 주어졌고 도시에 정착하도록 그들에게 배려가 되었습니다. 누가가 빌립보를 로마 식민지라고 언급한 것도 역사적으로 볼 때 정확합니다. 주전 삼십 년 악티움 해전 후에 빌립보에는 더 많은 군인들이 정착합니다. 빌립보 교인들 중에는 가까운 지인들 가운데 그런 군인 출신들이 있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런 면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를 쓸 때 군사 용어를 사용한 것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나의 동료 군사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바울 시대 빌립보에서는 마게도니아 필립 이 세가 신적인 존재로 숭배를 받았습니다. 시칠리아의 디오도루스는 필립의 삶을 다음과 같이 요약합니다. 아, 필립은 당시 유럽에서 가장 위대한 왕이 되었고 그의 왕국의 범위 때문에 열두 신의 왕좌에 앉은 동료가 되었다. 신적으로 숭배를 받았다는 거죠. 율리우스 시저, 아우구스투스 황제 역시 원로원에 의해서 신으로 추대됩니다. 예, 바울 당시 빌립보 사람들은 아, 필립 이 세를 신으로 숭배했던 것입니다. 예, 사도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에 대해 글을 쓸 때 이 필립 이 세 사원을 염두에 두었을 것이라고 성경학자들은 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을 언급할 때 말입니다.
글라우디오 네로 통치 동안 빌립보 동전 중 일부에는 라틴어로 Cor Praefil이라고 하는 문구가 새겨져 있습니다. 이는 프라이토리안 연대의 참전 용사들이 빌립보에 정착한 것을 기념한 것이었습니다. 아마도 빌립보의 신자 중 일부는 로마의 프라이토리안 경비대를 알고 있었고 바울이 그곳에서 한 전도에 대한 언급이 있었을 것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빌립보는 주전 사십이 년에 끔찍한 전투가 벌어진 곳입니다. 이 지역의 평화는 그 결과 산산조각이 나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글라우디오 황제와 네로 황제가 어느 정도 이 지역에 평화를 가져다 주기는 합니다. 아시아 선교에 깊은 관심을 두고 비두니아로 가려고 한 바울의 본래 선교 계획을 성령께서 막으시고 마게도니아 환상을 통해 오늘날 유럽 선교를 착수하게 하십니다. 우리는 바울의 마게도니아 선교 착수와 관련해서 두 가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우리는 여기서 왜 바울은 아시아 선교를 계속하려고 한 것일까? 그것은 아마도 바울의 선교 계획은 남부 갈라디아의 교회를 방문한 후에 에베소로 가서 동방이 서방을 바라보는 그 거대한 도시의 기독교를 이식함으로써 에게의 동부 해안 지방 복음화를 착수하려고 한 것 같습니다. 이 같은 바울의 계획은 단지 연기된 것뿐일지 완전히 포기된 것은 아닙니다. 아, 바울은 먼저 에게의 서쪽 해안으로 인도를 받고는 에베소에 정착하기에 앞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의 신앙을 심었습니다. 예, 바울은 에베소를 중심으로 마게도니아와 그리스뿐만 아니라 갈라디아 남부를 먼저 복음화하고 에베소를 거점으로 그 주변 반경에 가까운 지역에서 자신의 선교 사역을 완성합니다. 이 차와 삼 차 선교여행과 그 후 진행된 유럽과 아시아의 복음화를 통시적으로 살펴보면 마게도니아 환상은 조금도 바울의 선교 전력을 해치거나 지연시키거나 또 사실 문제가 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마게도니아 환상을 보고 난 바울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마게도니아 환상은 사실 바울이 원하는 선교 방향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마게도니아 환상을 보고 바로 드로아 항으로 출발해서 유럽 선교를 착수합니다. 누가가 바울의 선교 여행에 동행합니다. 바울에게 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마게도니아의 부름의 환상은 마게도니아에 이미 그곳의 지역을 복음화하는 데 도움을 필요로 한 신자들이 있었다는 것을 암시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그 지역의 복음의 공동체가 뚜렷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 예수께서 제시하신 원칙에 따라 그는 동료 실라와 그들의 제자 디모데와 함께 전도를 나갑니다. 바울은 늘 그랬듯이 이 차 선교여행에도 새로운 도시로 갈 때마다 유대인 회당을 찾습니다. 예, 바울은 자신의 동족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기를 간절히 열망합니다. 예, 빌립보성에서도 수일을 체류한 바울은 안식일이 되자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해서 강가의 기도처소를 찾아간 것입니다. 바울이 회당을 찾아갔다가 회당이 없어 할 수 없이 기도처소를 찾은 것으로 해석됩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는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아마도 이 지역에는 유대인들이 거의 살지 않았기 때문에 회당이 없었던 것으로 그렇게 성경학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성인 열 명만 있어도 회당을 건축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른 해석에 따르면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였기 때문에 회당이 없어 정기적인 회당 모임을 가질 수는 없었지만 유대인이나 경건한 이방 여인들이 지정된 안식일에 기도 모임을 가지는 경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바울은 강가의 기도처에 있는 여자들을 복음의 접촉점으로 삼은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역사 깊은 빌립보 성에서 복음을 전할 때 두아디라 성의 자색 옷감 장수 루디아와 그녀의 가족이 믿고 세례를 받았고 바울을 이들은 진심으로 환대를 베풀었습니다. 유럽 선교의 대장정을 시작하는 바울의 이 차 선교 여행 동안 바울과 동행한 누가는 네압볼리에서 빌립보에 이르는 선교 여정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니 이는 마게도니아 지방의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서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할 곳이 있을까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서 모인 여자들에게 말하는데 두아디라 시에 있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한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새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바울에게 루디아는 마게도니아의 첫 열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유럽의 첫 선교 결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과 누가 실라가 기도하러 가는 길에 점술에 포터니스 귀신을 들린 한 여종이 괴롭힘을 당하는 것을 봅니다. 바울은 그 귀신에 사로잡힌 여종을 긍휼히 여겨서 그 여종의 귀신을 쫓아냅니다. 바울과 실라가 귀신 들린 여점장에게 귀신을 내어 쫓아주자 주인이 자기의 수입이 없어진 것을 원통히 여겨서 군중들을 충동해서 송사해서 바울과 실라가 법관에게 매를 맞고 결국은 옥에 갇히게 되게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미하자 지진이 나서 옥문이 열리고 옥문이 벗겨지고, 그리고 바울과 실라가 옥에서 여전히 풀렸는데도 옥문을 나가지 않았습니다. 이것을 본 간수가 감동을 받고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얻으리까 라고 바울과 실라에게 물어봤고, 바울과 실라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간수는 너무도 감격했고 그래서 가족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그와 가족이 구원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진심으로 대해 준 사건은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고난을 통해 오히려 간수가 주님을 영접하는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귀신 들린 점장이의 흔적은 찾을 길 없지만 빌립보에는 루디아의 발자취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루디아가 바울의 설교의 말씀을 듣다 회심한 그 강가는 여전히 물이 흐르고 있었고, 루디아가 회심한 그 장소 옆에 루디아 기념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큰 계곡에 흐르는 물 정도였기 때문에 강이라고 보기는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지형적으로 구조를 볼 때 그때와 지금은 많은 차이가 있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는 루디아 기념교회를 둘러보고 빌립보로 향했습니다. 빌립보는 규모에 있어서 상당히 컸습니다. 원형극장, 빌립보 감옥, 빌립보 교회, 에이비씨 큰 규모의 아고라가 있습니다. 바울이 투옥된 감옥은 빌립보 내옥에 있고, 감옥 옆에 간수가 세례를 받은 우물이 있고, 그리고 그곳 옆에 교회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빌립보에 있는 교회는 메트로폴리탄 교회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큰 규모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고라를 지나 멀리 대규모 빌립보 교회가 있습니다. 이 교회는 비잔틴 시대의 규모로 상당히 큰 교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 감옥 옆에 있는 본래의 교회, 그리고 두 번째 교회, 그리고 거대한 세 번째 교회가 바로 빌립보에 그대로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곳에서 아마도 고린도에서 사역하는 동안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상당히 많은 재정적인 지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바울에게는 평생 잊을 수 없는 교회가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바울의 유럽 선교의 첫 결실이었고 바울을 신실하게 지원했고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보내서 빌립보 교회를 격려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